네, 알씨라이프입니다. 이제 출고시키려고 연락을 드렸고요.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다가 쫙 LED까지 예쁘게 쫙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안쪽을 보시면요, 사실 안쪽에도 좀 불이 나와요. 여기 불이 나오게끔 여기 지금 보이시죠? 불? 예, 그거 되게 어두우면은 굉장히 잘 보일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지금 주요 포인트가 아니고요. 자, 우리 지금 1분 영상에는 딱 뒤집으면 이쪽으로 쫙, 이게 메탈 옵션입니다. 메탈 옵션 하나, 여기 지금 조각이 있는데 여기 two piece를 제가 하나로 만든 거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딱 짚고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하시고 뒤쪽까지 이렇게 보호까지 했습니다. 보호까지 하기 때문에 여기 좀 튼튼하게끔 좀 충격받지 않게끔 해놨는데, 이 안에 들어가면 팬도 있어요. 근데 팬 들어갈 때 구멍을 이렇게 따로 뚫으신 분들 계시거든요. 뚫으면 이제 바람의 영향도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본적인 그 차량에서 발열이 있을 때 좀 좋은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출고시키려고 연락드렸고요. 자, 원장님께서 이따가 멋있겠습니다. 1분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자, 짠.